저 밑에 내 저어서 시선 누르 맞다나 채비 한 편 해먹고 고기, 고기도 못 보고 낚시도 불러 안 먹겠다 이거.
좋네. 예. <laughs> 수량이 너무 없다.
와. 굴초에 굴초에 안 빠지더라고.
예.
고기가 물이 좀 많았던데 굴초에 고기가 안 빠지더라고.
예. 예. 음.
와, 진짜 세대.
야.
그, 저, 저 도로 좋다 이거.
가봅시다.
큰 돌이 많다 이거.
예.
딱 저기야 그래. 물 좀 덩덩할 때는 저 진짜 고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산청 고속도로 포인트에 왔습니다. 여기는 경호강 이 교 고속도로 아래고요. 지금 수량이 많이 없는데 은어가 있는지 한번 놀려 보겠습니다. 오늘 채비는 천사는 영 점 오 합사, 천상사는 영 점 육호 에스테르 라인, 수중사는 메타콤보 브이피 영 점 영오, 그리고 앞줄은 나일론 영 점 사오, 코고리는 오너 금마카 오 점 오에 역침은 에이스 사카사 이 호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바늘은 브이투 쾌 칠 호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야, 한 마리 왔다. 이야, 한 마리 왔습니다. 이야, 우와, 이야, 경호가 옵니다. 이야, 차차차, 으쌰.
오, 예쁘다. 야, 빵이 엄청 좋아졌네. 이야, 가보자. 경호강 은어가 정말 빵이 좋습니다. 벌써부터 체격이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면서, 야, 힘도 엄청 좋네요. 지금 처음 잡은 은어를 가지고 이렇게 놀리니까 엄청 자연스럽게 유영을 잘 하고 있습니다. 항상 시은어는 항상 그때그때 잡은 걸로 교체해 가지고 놀리는 게 어, 효과를 좀 더 얻을 수 있습니다. 놀림 낚시는 시은어가 아주 튼튼해야 되거든요. 시은어가 아주 활발히 움직여야 은어가 잘 채입니다. 어, 한 마리 왔다. 한 마리가 왔네요. 이야, 이 머리에 걸린 것 같은데. 이야, 아이고, 피리. 아, 피리가 또 요즘에 피리가 왜 잘 걸리지? 이야, 피리 사이즈도 크고. 이야, 피리입니다, 피리. 이야, 알았다, 알았다. 다시 가보자. 이야, 아이고, 빠졌다. 아, 빠졌습니다. 이야, 힘 많이 쓰네. 이야, 지금 여울에 은어가 조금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아침인데 조금 수온이 좀 올라가면 활성도가 조금 더 생길 것 같습니다.
지금 두 번 정도 바늘이 빠져서 바늘을 교체를 해서 한 단계 높여야 되겠습니다. 지금 사이즈가 큰 것들이 조금 올라와서 어, 칠 점 오로 한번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와, 바람 왔어요.
너무 큰데.
낱마리로 있어.
아, 낱말이네. 이거 좀 근데 피리가 없나?
낱마리로 피리가 있어요. <laughs> 아, 나 오늘 피리가 왜 이리 많이 불지?
피리 많이 걸리네. 나 시리 한 마리 잡았다.
이야. 예?
시리.
피리?
시리, 시리.
아, 쉬리?
어.
아, <laughs> 이야, 엄청나네.
시리도 코끼리더라. 안 나와? 몇 마리 했어?
두 마리야.
두 마리?
바람이 불어가지고 컨트롤이 안 된다. 어휴, 아,
왜 피리를 붙이 자꾸?
올해 유난히 이 피리가 잘 붙네.
아이고, 손가락이 안 되겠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둥둥 뜬다.
씨, 끝나. 몇 마리, 고기 몇 마리 고기.
고기가 지금 요 작은 것들 지금 오르네.
어. 그래, 작은 것들 많이 올라.
물이 져가지고 먹자리 활동하면서 막 올라가. 지금 타고 막 올라가네.
그건 저, 현조나 양보가 있는데 다 그렇던데.
예.
말이 좀 엄청 싫었던데.
지금 붙은 고기는 낱마리고,
응. 보통 이제 그런 건 낱말이고.
예. 씨알은 큰데,
한 이십 가까이 되지.
예. 이십일.
저 지금 돌 뒤에 저 한 마리 큰 거 있거든. 저거를, 저거를, <laughs> 저거를, 어제 한번 꼬셔봐야 되겠다.
지나와.
어떤 게야? 이게 왜 그렇지?
앵기스
보시다.
때문에 그래.
됐어.
잠시만, 잠시만.
야, 여기는 지금 몇 마리 나오겠다.
시를 좀 어디쯤 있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으면은 와서 딱 때리는 게 보이더라고.
예.
머리가 보니까.
이 물 밑에 때리는 게 딱 보이니까 재밌네.
그러니까 조금 높은 돌에 딱 올라서갖고, 그것도 높은 돌에 딱 올라서가지고 높은 돌에 딱 쳐다보고 이라고 한번 쳐다보면은 때리는 게 보이니까 진짜 재밌더라고.
예. 예.
그러면 눈 피우면 딱 가져가 버리고.
아, 재밌죠?
그런 식으로 고속도 다리 밑에. 그래, 마리수는 그날 몇 마리 안 잡아도 고속도 다리 밑에 한 게 재밌더라고.
예.
잘 드는데. 그 밑에 그 장, 잔챙이가 한 마리 있었네. 그렇습니까? 시야는 괜찮네. 아, 시야 좋다, 이거. 이거 시야 좋아. 응?
오, 좋네요.
이거 상당히 좋은데.
오, 좋습니다. 이야, 멋지다.
어느 같네. 자, 사장님 낚시하고 계십시오. 그대로 보겠습니다.
자,
오, 뭉충하다. 야, 씨, 씨, 앞에 거보다. 예?
나이스, 나이스.
앞에 거 마시면 되는데. 이거, 오, 이거 큰다.
야, 씨알 큰데, 야.
씨알 좋은데.
야, 좋다.
그냥 그때 바로 갔다.
이야. <laughs> 좋네.
그러면 잘, 아, 오늘 씨알 좋다. 전체적으로.
씨알 좋네.
예, 이러면, 제 위에, 위에, 위에랑 비슷한데. 위에랑 비슷해. 이 정도 씨알이면. 고기가 많이 컸네.
많이 컸네.
응.
힘도 좋던데.
그만큼 밑에 딱 덩어리 걸리면은 밑에 째는 힘이 그만 멋지더라 아닙니까?
예.
덩어리만 딱 걸려주면은 재밌는데. 이제 사사하십시오.
아, 예. 저는 구경 좀 하겠습니다.
점심, 조금 이따 점심 식사하시고 하실랍니까?
<laughs> 예. 야, 좋습니다.
고기가 그래도 몇 마리 붙었네. 정확하게 들어드립니다. 아, 이가 멋지다. 예? 이가 멋져.
나이스.
정확하게 뭐.
이야, 멋집니다. 정확하게 등거리 됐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아, 바람. 우! <laughs> 바람 엄청납니다, 지금. 이야, 형님, 이 바람은 그랜드 슬림도 못 이기겠는데. 이야,
그래도 바람을 가르는 낚싯대라는데.
바람은, 이 바람은 못 가른다. 와, 엄청나다.
그렇습니다. 오, 좋습니다. 시간은 괜찮습니다.
오, 좋습니다.
음.
이야, 멋있네요. 이야, 좋습니다. 이야. 자, 가보자.
오, 물고.
야, 진짜 크다, 이거.
씨알이 물고.
야, 이 뭐고, 이거.
오, 좀 차리건데.
씨알이. 우와, 목살이가. 우와.
와, 또 씨알 진짜 좋습니다.
이야, 이 몇 센치고.
이십 한 삼 나오겠네. 알이 잡은 거 말하네.
우와, 이거는, 이거는 목살이 같은데, 형님.
어, 묵살이 같네.
피부가 약간 까실까실합니다, 좀.
까실, 까실합니까? 아, 사람도 묵살인다.
이야, 엄청납니다. 지금 큰 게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우와, 이야, 큽니다, 커. 우와, 잠깐만요. 또 됐습니다.
이거
와, 이게, 야, 이게 목살이 같습니다. 엄청 큽니다. 산청 고속도로 포인트에서 오전에 어, 좀 해봤는데요. 진주에 어, 상호형님하고 둘이서 다리 아래, 아래 위쪽으로 한번 좀 해봤습니다. 은어는 조금 붙어있네요. 아, 사이즈도 진짜 크고 정말 힘도 좋습니다. 이야, 아, 재밌습니다. 형님, 손 한번 흔들어 주이소. <laughs> 예, 아, 재밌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경호강입니다.
걸려와도 이는 깨지 마고 나놨다가 가가래.
예.
이런 거 저희가 걸리면 이제 아무도 안 생기거든.
오, 좋네.
음, 이억 딱 걸려오면 그래.
야, 사이즈가 엄청난데.
응? 다 큰 거는 진짜 크게 좋다.
야, 고기 좋다. 이런 건 들고 가야 돼.
응, 응, 배터리 많이 생기고.
야,
그 앞에 그 뭉게, 응, 그 뭉게, 위에서 아까 잡은 게네.
예.
그 말이.
이 좋네. 등거리 딱 됐네.
이, 이, 이 등을 말고 고민 갑니다.
이런 거는,
이게 좋은데, 이거, 이거 봐봐. 이것도 괜찮습니다.
어, 좋네요. 예.
요, 요 맞고 싶은데, 요 맞고 싶은데.
등거리 딱 잘 됐네. 예.
동상계 맞고 싶은데.
작은 거는, 아, 이런 거는 별로 안 좋다. 이런 거는, 아, 이런 거 아래 이어야 돼.
그는 요, 원래 있던 거 까왔던가, 이거. 그런 거 살도 없지 않고.
어, 은어 예쁘다.
아, 또 이는, 이게 목살이가, 아까 그게가. 아니, 아까, 아까 내가 잡, 이 목살이가 내가 잡은 거야.
예, 그 한, 센치 한번 재봐야 되겠다.
내가 잡은 거, 아까 그.
예.
저 아까 한 마리 커갖고 그, 아, 아니, 그, 밑, 밑에 와 그냥 크다 한 마리 샀다, 이거.
아, 위에서. 예.
한번 썼다, 이거. 한번 썼다, 이거. 이거.
아,
이 등 끼운 거.
예.
이거 좋네.
그것도 쓰시죠.
이, 아니, 이, 그, 조리가 끼운 게는. 다, 이, 이거, 배따기다. 아까도 그, 그러잖아, 비. 그, 배, 그거면 배 따기고. 연해놨다가 나중에 헤라에 한 두세 마리 더 연하고.
예. 아, 그러면 되겠네.
응, 헤라에 가다 두세 마리. 이, 이 등, 이 등마쟁인데, 뭐. 이, 이 등마쟁인데, 뭐.
좋네. 예, 예.
이거 딱 맞은
좋네. 자,
응. 오늘 덕분 낚시 재밌다, 이거.
이거는 뺐다고.
그래도 요, 요, 그래도, 응?
아이고, 형님 덕분에 재밌었지?
아니, 요, 요 하나 놓은 게 그래도 몇 마리 뭐, 두 개나 하지 뭐.
예.
씨알도 괜찮고. 물은 좁아도 그래도 물이 좀 있으니까는, 물이 있으니까는.
배를 따봅시다. 이야, 재미가 있다. 재밌는 기라.
여기 좋은 게, 저기, 걷는 데에서 나오게.
예. 예.
근데 그 하면 그리로 와서 상당히 내가 그래 들어가고 가면 되거든.
예. 어우, 재밌다, 오늘.
물만 많으면은, 진짜 이게도 재밌게.
예.
울진아 들어오면 요, 요, 물 많네. 울진에 진호, 진호팀 들어오면, 요 많이
<laughs> 진호씨 한번 안 내려오는가?
초반에 낚시 안 했어.
<laughs> 후반, 후반에 한번 보겠네.
근데, 이, 그, 낚시 때 그거 하나마.
예.
예, 예. 어떻게 하는지.
스페셜 엠티.
예.
예.
그거 한 개나, 아니,
<laughs> 진호씨 보고 싶네.
영상을 이백오십 개 하라 그러더라.
진호씨, 냉동실에 무늬오징어가 다 됐어요. 좀 갖다 줘요. 지금 영상 보고 있죠? 진호씨? 울진의 이 진호씨? <laughs>
우리.